전광훈 목사님 주변에는 드글드글 인재들이 끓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을 또 오늘 이 자리에 모시려고 합니다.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모시고 광화문에서 아무리 소리를 쳐도 법률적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저놈 좌파들한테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법률팀을 조직해서 국민특검단으로 저 좌파를 벌벌 떨게 한 국민특검단 대표이며 자유통일당 대표인 고영일 대표를 이 자리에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캐나다 동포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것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캐나다와 관련해서 아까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캐나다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게일 선교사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잘 아는 게일 선교사부터 그리고 순교했던 맥켄지 선교사까지 대한민국의 선교를 위해서 장로교 교단에서 이렇게 왔던 선교사들이 있었고, 뿐만 아니라 6.25 전쟁 당시에도 우리는 한 번 더 큰 빚을 지게 됐습니다. 캐나다는 미국, 영국 다음으로 세 번째로 많은 군대 27,691명을 대한민국에, 그것도 전투부대를 보냈습니다. 거기에서 1,761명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하는 이런 역사가 있었는데, 오늘 뭐 참전용사께서도 오셨는데 이분들이랑 같이 대한민국에 꽃다운 나이들 와서 생명을 걸고 대한민국을 구출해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 위에서 헌신한 나라 누구요? 캐나다! 그런데 캐나다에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구출을 해낼 분들이 계십니다. 누굴까요? 캐나다에 있는 우리 동포들. 캐나다에 몇 명이 거주합니까? 아시는 분 있습니까? 23만 7천 명이 거주한다고 합니다. 뒷자리는 뺐습니다. 23만 7천 명이 3,800명의 캐나다 인구에 비해서 뭐 별 볼 일 있냐? 이렇게 물어볼 것 같지만 미국도 똑같습니다. 0.6%, 3억 3천만 중에 미국 동포가 2,300만이 됩니다. 똑같습니다, 비율은. 그런데 어떻게 해요? 대한민국의 선교를 위해서도 캐나다가 헌신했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6.25가 발생했을 때도 가장 많은 도움을 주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두 비유를 들었습니다. 두 광주리에 하나는 지극히 선해서 좋은 무화과 한 광주리, 그리고 또 한 광주리에는 너무 악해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 광주리, 두 비유를 들었는데 그 탐스러운 무화과 광주리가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의 포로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세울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끌려갔던 그 포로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다시 성벽이 세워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한 이방 왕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제가 존경하는 이방의 한 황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고씨 성을 가진 황제입니다. 예, 고레스입니다. 고레스. 고레스 왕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해방하고 이스라엘 세우는 역할을 하는지 난 몰라. 여호와가 누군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이사야서 45장 4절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가 나의 택한 야곱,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를 모른다 할지라도 내가 네게 칭호를 주었노라. 바벨론 제국의 왕이라는 칭호를 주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뭐 하려고? 44장에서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8절 뭐라고 합니까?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나의 목자라 나의 모든 기쁨을 충만하게 하리라. 뭐가 충만한 모든 기쁨입니까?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뭐라고요? 중건되리라. 다시 세워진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대하여 그 기초가 세움을 입으리라 하는 자라. 고레스는 자기가 그런 사람인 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150년 전에 이스라엘을 통해서 고레스라는 이름을 얘기하고 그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고 그 다음에 성전의 기초가 세워지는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역할이 누구라고요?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는데 고레스랑 나랑 무슨 상관이냐? 고레스를 세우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고레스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한국에서는 못 세워요. 한국에서는 모른다니까요. 전광훈 목사님이랑 우리 광화문에서 많은 국민들이 나와서 그렇게 부르짖는데 대한민국의 많은 목사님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극우 목사라고 이상한 목사라고 교단에서 막 이단 정죄를 하려고 시도하는데 제가 아는 많은 외국에 미국에 캐나다에 나와있던 목사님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전광훈 목사님같이 애국하는 분 없다고. 교단을 가리지 않고 외국에 사니까 보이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캐나다에 있는 동포들은 보입니까? 바로 보이는 거예요. 밖에서 보이니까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밖에 있는 교포들, 특히 북미에 있는 교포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 나라는 저 휴전선 철책을 완전히 다 부서뜨리고 복음이 대한민국을 통일하는 자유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믿을 수 있겠습니까?
고래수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휴전선을 다 걷어냈고 복음으로 이 대한민국을 통일하는 그 사람을 여러분들이 조직하는 바로 교민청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많은 청년들이 나와서 얘기했는데 그 청년들이 얘기했던 대로 교민청을 통해서 300만 북미 교포가 뭉쳐지면 대한민국은 통일되는 겁니다. 통일! 자유통일로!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